네, 큐리오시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큐리오시스 300% 갔죠. 일단 축하드리고요, 여러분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내일도 상한가로 갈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최근 이제 그 신규 상장주들 특징이 뭐냐면 상장하고 나서 3일까지는 올라가요. 3일까지는 올라가고 4일차에 음봉이 뜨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다른 종목들 한 번씩 보여드리자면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요. 자, 최근에 상장한 이노테크 같은 경우에도 300% 가고 그 다음날 상한가 간 다음에 3일차에 이렇게 흘렀잖아요. 그리고 대표적인 게 또 노타죠. 노타 같은 경우에도 3일까지는 올라갔다가 4일차에 흘렀어요. 4일차에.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일단 올라가다가 고점을 찍고 음봉이 나오면 여러분 일단 매도하시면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일단 신규 상장주는 세력이 없어요. 그렇죠? 신규 상장주니까 세력이 없단 말이에요. 어차피 기관들이 받은 거는 대형 물량들은 뭐예요? 다 보호예수예요. 그러면 개인들 싸움이기 때문에 일단 파는 사람이 없으면은 기다린단 말이에요. 안 판단 말이에요. 근데 일단 심지 달고 고점에서 마이너스 5% 이상 떨어진다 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다 개인 투자이기 때문에 그냥 다 쏟아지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어요? 지금 최근에 이노테크, 노타 마찬가지고 11월 달에 상장하는 종목들은 전부 그러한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이제 제 채널에 11월 IPO 공모주 큐리오시스라고 해서 11일 전에 관련된 청약 정보에 대해서 같이 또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고요. 여기 보시면 주관사는 키움증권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여러분들 키움하고 미래에셋이 IPO 했을 때 수익률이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IPO 할 때 주관사가 키움이나 미래에셋일 경우에는 여러분들 사시면 상당히 좋습니다. 네, 상당히 좀 높은 가에 매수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제가 그 부분 좀 설명하는데 잠깐 보시죠. 이 두 개의 미래에셋이나 키움 같은 경우는 약간 얘네들이 주관을 하면 어떤 상황이냐면 약간 투기의 본능이 있어요. 그래서 상장하고 나서 주가가 올라가는 패턴을 보여주는 게 좀 많고, 수요 예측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뭐 10월 27일에서 10월 30일, 그래서 실질적으로 투기 본능이 있기 때문에 좀 많이 올라간다, 상장한 이후에 설명드리고 있고, 보호 예수 물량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거든요. 이 부분도 한번 잠깐 보시면 전문 투자자가 지금 비중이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25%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기타 주주로 형성된 게 약 13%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 얘는 상장 후 1개월 후에 팔 수가 있고 얘는 상장 후 3개월 후에 팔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1개월 후에 팔 수 있는 물량이 대략 20%가 조금 안 되거든요. 그러면 상당히 큰 물량입니다. 상당히 큰 물량이기 때문에 이 종목도 제가 좀 설명을 드리자면 아우토크립토 같은 경우에는 상장하고 나서 이렇게 떨어졌단 말이에요. 보호 예수 기간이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보호 예수 기간이 만약에 한 달이라고 하면 7월 15일이잖아요. 그러면 8월 15일 이후에 팔 수 있는 권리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8월 15일 보호 예수 기간 물량에 대해 설명을 하는 거고, 한 달 이후에 팔 수 있는 권리가 되면은 보통 한 달까지는 주가가 하락하다가 그 이후에 이제 반등한다고 설명을 드리는 내용이에요. 마찬가지로 이 큐리오시스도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지금 다음 날에도 상승할 가능성이 있어요. 상한가로. 예. 내일도 상한가. 그리고 이제 월요일 날은 조금 눌리던가 아니면 올라갈 수 있는데, 양봉으로 시작하면 긍정, 음봉으로 시작하면은 일단 매도 손가락 누르고 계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최소한 월요일까지는 상승 가능성이 농후하고, 그리고 화요일 날부터 주가가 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일단 음봉이 나오면은 일단 여러분들 네, 매도할 시그널을 좀 잡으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큐리오시스 같은 경우는 지금 어차피 제가 저기에서도 설명을 후반부에 드리는데, 어차피 장외 시장에서 이 큐리오시스 거래되는 금액이 6만원, 7만원이었어요. 그러니까 산다고 한 게 6만원에서 6만 5천원이었고요. 그리고 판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7만원, 8만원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어차피 상장했을 때 가격이 지금 장외시장에서 거래하는 가격 차하고 거의 차이가 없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거는 당연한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받는 사람들 이제 포인트인 거죠. 개인 투자자들. 그러니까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건 신규 상장주는 심리가 무너지면 안 돼요. 그 심리가 무너지지 않는다면 주가는 더 올라가요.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이게 또 다행히 가격이 고가 종목들이라서 고가 종목들 특징이 뭐냐면 함부로 안 내려와요. 네, 좀 더 올라가고 지금 88,000원이기 때문에 목표가 어디로 잡으신 분들이 많이 있을까요? 10만 원으로 잡으신 분들 많을 거란 말이에요. 10만 원에서 12만 원 사이 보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때가 오면은 매도세의 힘이 커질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자, 어떤 기준으로 매매하는지 영상 보시고 2부에서 설명 이어갈게요. 자, 구독자 여러분들, 제 매매 스타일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 좀 드릴게요. 일단 저는 여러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실시간으로 좋은 종목 소개해 드리고요. 그리고 그 안에서 매수가 그리고 비중도 여러분들한테 정해 드립니다. 어떻게 드리냐면 보통 예를 들자면 네, 이런 식으로 매수신호 일동제약 매수가 28,500원, 비중 현금 보유 5% 이런 식으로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문자를 넣어드리고 나서 추매라든지 매도 신호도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뇌동매매 하시면 안 됩니다. 뇌동매매. 주가라는 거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오르고 내리면서 추세를 만들어 가는 것인데, 이렇게 이러한 자리를 이제 저항이라고 하거든요. 이러한 저항 구간, 그리고 이렇게 이평선 안에서 지지를 받는 구간 확인하고, 거기에 맞춰서 대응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러 개 마구잡이로 투자하시는 게 아니라 4개에서 5개 종목으로 안정적으로 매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마이너스 2%건 마이너스 20%건 취소 여부 확인하고 제가 스윙 매매로 진행을 하고요. 제가 아까도 설명을 드렸지만 추매 신호도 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개인적으로 의미 없이 비중 늘리지 마시고요. 잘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이러한 자리 지지 구간 잘 체크하고 거기에 맞춰서 대응을 하면 됩니다. 지지 구간이 여기처럼 이탈을 하지 않았을 시에는 여기에서 2차, 3차 매수를 통해서 대응이 가능하고요. 일단 저는 단타나 스캘핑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주식을 하다 보면은 지수의 영향이나 이러한 것들로 잠깐 눌림이 발생하기도 하는데, 이러한 눌림이라는 거는 당연한 주가 흐름인 것이고요. 주식이라는 거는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주가가 오르고 내림을 반복하면서 추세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매수 이후에 뭐 퍼센테이지 상으로 조금 마이너스가 있다라고 해서 불안해하지 마시고 뇌동매매만 하지 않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한테 제가 지금 간단하게 알려드릴 게 있는데요. 제가 아까 매수 신호 드리면서 비중이 현금 보유의 5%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현금 보유의 5%. 근데 이 비중이 무슨 뜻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비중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투자 가능한 여기 보이시는 현금 보유량 있죠. 그래서 들어갈 투자액의 비율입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그래서 예를 들어서 현재 내가 투자 가능한 현금 보유량이 100만 원인데 여기처럼 100만 원인데 보유 종목에 50만 원이 묶여 있다라고 하시면은 현금 50%에 5%이기 때문에 2만 5천 원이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다시 한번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만약에 제가 현금이 100만 원이 있어요, 여러분들. 근데 전액 현금이야. 뭐 5%면 5만 원이죠. 근데 내가 50만 원은 A라는 종목에 들어가 있고 50만 원만 있다 라고 하면 이 50만 원에 5%이기 때문에 2만 5천 원만 들어가라는 뜻입니다. 이게 비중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제가 아까 추세를 통해서 매매를 한다라고 스윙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저는 보통 여기 보이시는 10% 이상 있죠. 10% 이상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 위주로 종목을 발굴을 하고요. 급등이 나온 이후에 3일에서 4일 정도 눌림을 주는 자리에서 보통 매수를 많이 진행을 합니다. 파미셀을 보자면 여기 8월 26일 날 9% 정도 올라가고 마이너스 2%까지 내려왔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때 저희는 매수를 들어갔는데요. 여기 보시는 8월 28일 날 실제 매수가 들어갔고요. 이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터졌을 때 찍었으니까 이게 이슈가 조만간에 터지면서 급등이 나온다라고 설명을 하거든요. 10초만 잠깐 보실게요. 가 돼서 내일이나 모레 한번 기술적으로 여기까지 한번 찔러줄 수 있어요. 14,000. 네, 14,000원까지 찍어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죠.
그러면서 제가 뭐라고 설명드리냐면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10월 29일 날 이제 블루큐브가 나오면은 매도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10월 29일 날 이렇게
매도 타점 나왔죠. 그리고 나서 상승이 나온 모습이
매도 타점이 나왔다. 이제 슬슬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10월 29일 날 이후에 이렇게 블루큐브가 뜨면서 저희는 매도를 한 거죠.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슈가 된 여러분들 원익홀딩스 보이시죠? 8월 25일 날 평당 가격이 6,192원이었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8월 25일 날 저희는 매수를 진행을 했고요. 그러면서 제가 뭐라고 설명하냐면 이 종목은 고점을 계속 높여갈 것이다. 그리고 20에서 25% 정도 연속 이틀이 나오면 그때가 매도 시점이라고 설명을 드리거든요. 네, 보시죠.
들의 특징은 뭐냐면 피니시가 나오기 전까지는 계속 이러한 횡보장을 유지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마지막 피니시에는 20에서 25% 정도 급등이 나온 이후에
네, 20에서 25% 정도 급등이 나온 이후에 차익 실현을 하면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고, 그리고 여기 10월 13일 날 이제 여기 이렇게 급등이 나오면서 제가 매도할 때가 됐구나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물론 여기에서 더 올라갈 수 있죠. 더 올라갈 수 있어요. 더 올라갈 수 있지만 우리는 항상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주식은 예측이 아니고 뭐라고 그랬어요? 대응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주가가 현재
네, 주식은 예측이 아니고 대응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슬슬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는데, 그 다음날 완전히 상승폭을 반납하면서 여기서 1차 매도를 했고요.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재매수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종목은 일동제약인데요. 여기에서 급등이 한번 나오고 여기에서 수렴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여기를 매수 타점으로 제가 잡거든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7월 16일 날 일동제약 슬슬 담을 타이밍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요. 그러면서 제가 뭐라고 설명을 하냐면
60% 올라가면 기본 100% 갑니다. 네. 이번 달에 100%를 갈지 안 갈지는 모르지만 다음 달까지 40%는 더 간다고 보면서 생각하시면 돼요.
60%가 올라가면 100% 간다라고 설명을 드리면서 이번 달에 갈지 안 갈지 모르겠지만 다음 달까지는 무조건 100%를 간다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7월 달에 89% 거의 90% 육박을 했고 다음 달에도 30%까지 하락폭까지 포함하면 정확히 100%가 올라간 수치를 보여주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는 제가 매수합니다라고 아까처럼 매수 신호를 보내드리면은 매수하시면 되고요. 매도할게요 라고 할 때는 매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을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받으실 수 있게끔 여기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면서 제 구독자님들 기존에 받고 계신 분들과 같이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시점 그리고 뭐 스윙 투자를 통해서 손절 라인이라든지 추매 라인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고요.
혹시라도 여러분들 개인 보유 종목 있잖아요. 보유 종목에 대해서 분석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여기 010-3969-8354로 상담이라고 남겨주시면은 분석 신청이 완료가 되면서 제가 보유 종목에 대한 상담까지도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실 거는 제 문자 신호에 맞춰서 같이 매수해 주시면 되고, 또 제 문자 신호에 맞춰서 같이 매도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큐리오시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으면은 실질적으로 이제 매도를 하게 되면 어차피 공모로 받아가지고 보유 주식 수가 지금 많은 분들이 5주 내지는 10주 이내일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큐리오시스 신규 공모로 받아갖고 수익 내고 나서 그래도 이 큐리오스를 공모를 받았다라는 건 이 종목에 대한 애정이 있다라는 거잖아요. 돈이 된다라는 어떠한 판단이 서서 매수를 하신 거잖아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상장 이후에 주가가 어느 정도 차익 실현 물량을 소화하고 다시 한번 올라오는 시점이 분명히 있어요. 대표적인 종목이 뭐냐면 한라캐스트예요, 여러분들. 한라캐스트 같은 경우 보호 매수 물량이 1개월, 2개월 차가 되게 많았어요. 근데 얘네들이 시점 8월 25일 날 상장하고 나서 9월 25일, 9월 25일이면 언제야? 체크해 볼게요. 여기 이후에, 이날 이후에 팔 수 있는 권리를 가진 물량이 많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얘네들이 보름 가는 주가를 눌렀다가 보름이 지난 시점에서 어때요? 주가를 이렇게 올렸잖아요. 4,000원이던 주가가 몇 배 갔어요? 4배 갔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큐리오시스가 움직일 수 있다라는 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여기 계신 구독자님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지금 이노테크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 보시면 11월 7일 날 이노테크가 첫날 상장한 날인데, 거래량이 50만 주 정도 있어서 다음날 상한가 간다고 설명을 드려요. 한번 보시면 50만 주 이상 포지션을 가지고 있을 때 가능하고요. 물론 장마감 할 때 지금 이제 장 초반이기 때문에 우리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장 마감할 때도 이렇게 호가창의 물량이 걸려 있으면은 좀 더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현재 자리에, 그래서 현재 자리에 상한가 갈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데, 아까도 제가 지금 서두에도 설명드렸죠. 이노테크도 똑같이 설명드렸어요. 음봉이 나오면 일단 도망가라라고 설명을 드렸고, 지금 여기까지 내려온 거예요, 여러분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지금 여러분들 큐리오시스 매매하고 계시잖아요. 이게 월요일 날은 무조건 상한가 갈 확률이 제가 봤을 땐 70% 이상이에요. 상한가 가고 나서 화요일 날 주가가 조정이 나올 수도 있는데 그 이후에 이제 대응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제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는 저하고 지금 같이 커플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매수할 때는 제가 매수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매도할 때는 매도합니다라고 문자를 드려요. 큐리오시스 같은 경우에는 일정 기간 조정 기간 거치고 나서 다시 한번 주가가 급등하면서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 수요일에서 목요일 정도면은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타점을 잡아드릴 거예요. 그 타점 같이 받아서 매수에 참여하실 분들은 여기 010-3969-8354로 네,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실시간으로 제가 매수할 때 매수합니다. 매도할 때 매도합니다. 문자 넣어드리고 있고요. 혹시 여기 계신 구독자님들 중에 개인 보유 종목이 있을까요? 개인 보유 종목이 있으시면 개인 보유 종목에 대해서 내가 좀 상담이나 분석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면은 상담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상담 신청 완료가 되면서 개인 보유 종목에 대해서 상담까지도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자, 큐리오시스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월요일날 상한가, 그리고 화요일날 더 올라갈 수 있다. 근데 음봉이 나오면 튀어야 돼요, 여러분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